오늘 말씀은 아담과 예수님을 비교한 말씀입니다. 십이 절을 보시면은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왔다고 했습니다. 이 한 사람은 아담을 의미합니다. 아담의 불순종으로 인하여 죄가 들어오게 된 거죠. 그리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또 들어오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십이 절 말씀을 한 번 더 읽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아멘. 창세기 이 장에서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먹으면 반드시 죽는다. 불순종의 죄는 반드시 죽음으로 이어지게 되는 거죠. 로마서 육 장에서 죄의 삯은 사망이다. 네. 죄를 지으면 그 결과는 사망이라고 하는 건데 그 사망은 둘째 사망인 지옥을 포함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죄와 사망은 첫사람 아담에게서부터 시작이 된 거예요. 그리고 아담의 죄와 사망의 영향을 받아서 모든 사람이 죄와 사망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아담으로부터 시작돼서 모든 사람이 죄인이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결과 모든 사람이 지금 사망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이처럼 죄는 전염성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 요즘에 그 기도도 하셨지만 세계적으로 유행하는 코로나십구와 아주 비슷합니다. 중국 우한의 어느 한 지점에서 어느 한 사람에게서 코로나가 십구가 시작이 된 거죠. 근데 지금은 세계 곳곳에 퍼져나가고 있는 거죠. 죄도 마찬가지입니다. 죄가 전염이 있습니다. 아담으로부터 시작된 죄가 후손들에게 전염이 된 겁니다. 창세기를 보시면은 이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사람들을 두려워해서 자기 아내를 누이 동생이라고 속입니다. 근데 그 죄가 아들 이삭에게서 그대로 반복되어 나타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죄는 전염이 되는 거예요. 무섭습니다. 다윗이 한순간 간음하고 그것을 감추기 위해서 살인을 저질렀습니다. 근데 그 간음과 살인의 죄가 자녀들에게도 그대로 나타났습니다. 한 번 죄 짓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죄는 반복되고 강해지고 전염이 됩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죄를 안 짓는 것이 가장 지혜롭고 가장 좋습니다. 아예 처음부터 죄 짓지 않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 죄를 지으면 결과를, 열매를 거두는데 사망에 이르게 되는 겁니다. 죄가 들어오고 사망이 들어왔다고 했어요. 십사 절에서는 그 사망이 왕노릇했다고 했어요. 이제는 주권이 없는 거예요. 죄 지으면 나중에는 사망이 왕노릇하는 거예요. 죄와 사망의 지배를 받게 됩니다. 요한복음 팔 장에서도 예수님께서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리라. 내가 내 마음대로 죄 짓는 것 같죠? 그렇지 않아요. 처음 죄를 지으면 죄의 종이 되고 사망의 종노릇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호기심에서 죄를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지루해서 즐거움을 찾다가 죄를 시작했어요. 그런데 그것이 반복되면서 죄에 끌려다니게 돼요. 나중에는 제, 자기 힘과 의지로 죄를 끊을, 끊을 줄을 못하는 거예요. 이 너무 이제는 상황이 다 변해버린 거예요. 마음이 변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죄의 지배를 받다가 죄와 함께 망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처음부터, 아예 처음부터 죄의 발을 내딛지 않아야 되는 거죠. 처음부터 죄를 멀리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처럼 아담으로부터 시작해서 모든 사람이 죄를 짓게 된 겁니다. 근데 문제는 죄인이지만, 모든 사람이 죄인이지만 그 죄를 모르고 살아간다는데 더 문제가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죄는 영적으로 우리를 어둡게 하고 못 보게 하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십삼 절을 보시면 율법을 통하여 죄를 알게 된다고 했습니다. 죄가 있기 전에도, 아니, 율법이 있기 전에도 죄가 있었어요. 근데 율법이 없었을 때는 죄를 죄로 여기지 않았다, 몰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십삼 절 말씀을 우리 한번 다시 읽습니다. 십삼 절 말씀입니다. 죄가 율법 있기 전에도 세상에 있었으나 율법이 없었을 때에는 죄를 죄로 여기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율법이 없었을 때는 죄를 죄로 몰랐어요. 이게 죄인지 아닌지 뭔가 아, 아닌 것 같은데 죄를 명확하게 몰랐어요. 근데 모세가 율법을 받은 이후부터는 그 율법의 근거에서 죄를 알게 된 것이죠. 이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모든 사람이 죄인이지만 그 죄를 깨닫고 살아가는 사람이 아주 적다라고 하는 거예요. 율법이라고 하는 거울에 비추어 자신을 점검할 때에만 죄를 알게 되는 것이죠. 그렇지 않으면 자신의 죄를 모르고 살아가는 거예요. 자신의 죄를 모르고 살아가면 나타나는 현상 중에 하나가 함부로 다른 사람을 정죄하게 되는 거예요. 옆에 있는 사람의 연약함과 실수와 죄가 보이는 거예요. 자기는 안 보이고 눈이 밖으로 나가니까. 그러니까 자꾸만 정죄하고 미워하고 너 그것도 못하냐고 이렇게 멸시하게 되는 거죠. 자기 죄를 못 보면 못 볼수록 더 남의 죄를 보고 정죄하고 미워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 은혜로 자기 죄를 보게 되면은 달라지죠.
율법을 통하여 자기 죄를 깨닫게 됐어요. 성령의 은혜로 빛을 비춰서 자기 죄를 깨닫게 됐어요. 하나님의 심판이 두려워하게 돼요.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게 돼요. 회개하게 되는 거예요. 다른 사람도 긍휼로 대하게 됩니다. 아, 다른 사람 죄를 봤을 때, 야, 나만 죄인인 줄 알았는데 저 사람도 죄인이구나. 우리 모두가 죄인이구나. 하나님의 긍휼이 필요하구나. 이런 연대감이 생기고 위로를 갖게 되는 거죠. 그래서 율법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말씀이 있어야 자기 죄를 알게 되는 거죠. 말씀을 거울로 삼아 늘 자신을 점검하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근데 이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 자기가 죄인인 것을 깨달았을 때 두 가지를 조심하셔야 돼요. 하나는 절망으로 끝나는 거예요. 율법과 말씀을 통해서 자기가 죄인임을 알면은 절망하죠. 절망합니다. 근데 거기서 끝나면 안 되고 예수님의 십자가를 은혜를 의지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긍휼을 의지하고 회개하고 죄를 버리고 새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근데 가룟 유다는 자기 죄를 깨달은 다음에 회개하진 않았어요. 오히려 절망하면서 어, 자살하게 된 거죠. 잘못된 선택인 거예요. 우리가 다 죄인이에요. 근데 그것을 깨닫는 것도 아주 엄청난 은혜예요. 이것만큼 큰 은혜도 없어요, 사실. 근데 거기서 끝나지 말고 회개하고 버리고 죄를 버리고 새로운 삶을 사는 우리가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돼야 돼요. 거기서 끝나면 안 돼요. 죄를 지은, 죄인인 걸 깨닫고 끝나면 안 돼요. 그리고 자신이 죄인임을 안 후에 조심해야 될 또 한 가지 사실은 막 사는 거예요. 아니, 어차피 죄인인데 뭐. 어차피 십자가 은혜로 구원받는데 뭐. 막 사는 거예요. 근데 막 사는 거는 하나님 백성답게 사는 게 아니에요. 막 살면 누가 마음 아파요? 자기 인생도 망가지지만 하나님 마음도 아픕니다. 하나님 은혜로 죄 용서함 받고 하나님 백성과 자녀가 되었다면 이제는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백성답게 살아야 되는 거죠. 하나님 백성답게 사는 게 뭐냐? 하나님 말씀대로 율법대로 사는 거예요. 물론 가장 좋은 건 감사함으로, 감사함으로 하나님 은혜에 감사함으로 최선 다해서 말씀대로 율법대로 사는 거죠. 근데 그렇게 할, 안 할지라도, 그렇게 못할지라도 나 같은 죄인 용서하신 하나님 은혜에 미안해서라도, 미안해서라도 그 은혜와 사랑에 미안해서라도 율법과 말씀대로 말씀대로 살아야 되는 것이죠. 아무렇게나 막 사는 거 은혜 받은 자의 삶이 아니에요. 최선을 다해 말씀대로 사는 신실한 주의 백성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은혜 받은 자답게 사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처럼 아담으로부터 시작해서 모든 사람이 다 죄인이 되었어요. 심지어 자기 죄를 모를 정도로 영적으로 어두운 죄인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십사 절을 보시면은 이 아담이 오실 자의 모형이다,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오실 자는 예수님을 의미하죠. 모형이라고 하는 것은 실물과 비슷하다, 유사하다 그런 뜻입니다. 아담으로부터 시작된 죄에 의해서 모든 사람이 사망에 이른 것처럼 예수님으로부터 시작된 은혜로 인하여 많은 사람이 생명을 얻는다. 이게 비슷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십사 절, 십오 절 말씀을 우리 다시 한번 읽습니다. 십사 절과 십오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아담으로부터 모세까지 아담의 범죄와 같은 죄를 짓지 아니한 자들까지도 사망의 왕노릇하였나니 아담은 오실 자의 모형이라. 그러나 이 은사는 그 범죄와 같지 아니하니 곧 한 사람의 범죄를 인하여 많은 사람이 죽었은즉 더욱 하나님의 은혜와 또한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아멘. 아담은 예수님의 모형이죠. 근데 겉으로는 비슷하지만 모형이지만 속 내용은 달라요. 그래서 십오 절에 모형이라고 하시면서 그러나 이렇게 시작하고 있어요. 그러나 비슷한 점이 있고 그리고 다른 점이 있다는 거예요. 비슷한 점은 대표성의 원리에서 비슷한 거죠. 아담이라는 대표로 시작된 죄가 모든 사람을 사망으로 이끌었어요. 근데 반대로 예수님이라는 대표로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은혜가 많은 사람을 생명으로 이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겉으로 드러난 대표성의 원리는 비슷하죠. 근데 속 내용은 틀립니다. 아담에 속하면 죄와 사망에 이르게 되는 거고, 예수님이라는 대표에 속하면 의와 생명에 이르게 되는 것이죠. 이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건 무엇입니까? 우리가 어디에 속하느냐, 이게 참 중요해요. 누구를 따르느냐, 이게 참 중요해요. 이거는 내가 누구냐보다 더 중요합니다. 우리는 아담이 아니라 예수님께 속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담이 아니라 예수님을 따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 이러한 영적인 대표성의 원리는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에도 사실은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한국과 일본이 이제 축구 경기를 합니다. 온 국민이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대표 선수를 뽑아가지고 하는 것이죠. 한국 대표가 이기면 한국이 이긴 것이고, 일본 대표가 이기면 일본이 이긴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를 통해서 사망에 이른 아담이라는 대표에 속하면 이거는 죄와 사망에 이르게 되는 거예요. 어쩔 수가 없어요. 반대로 부활 승리하신 예수님 대표에 속하면 우리는 의와 생명에 이르게 되는 거죠. 예수님께 속하시고 예수님을 따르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누구에 속하느냐, 누구를 따르느냐, 이게 미래가, 우리 삶이 결정되고 미래가 결정돼요.
아멘.
예전에 그 우스갯소리로 군대는 줄이다. 응? 어느 줄에 서느냐에 따라서 소속 부대와 군생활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영적으로도 누구에게 속하느냐, 누구를 따르느냐, 전혀 우리 삶과 미래가 결과가 달라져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께 속하고 어, 우리는 예수님을 따라야 돼요.
아멘.
아담에게 속하면 안 돼. 아담에게 속한다는 자기 마음대로 산다는 거예요. 자기가 그냥 사는 대로, 살던 대로 산다는 것이죠. 우리는 예수님께 속하고 예수님을 따라야 돼. 자기를 부인하고 예수님께 속하고 예수님을 따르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예수님을 따, 가까이 하면 생명이 넘치고 결국은 영생에 이르게 되는 거죠.
아멘.
이처럼 아담으로부터 시작된 죄로 인하여 모든 사람이 이제 사망에 이르게 된. 근데 반대로 하나, 예수님으로부터 시작해서 시작된 하나님의 은혜로 은혜가 넘치게 된 거죠. 아담으로 말미암은 것은 정죄와 심판. 예수님으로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은혜와 선물은 결국은 의롭다 하심에 이르게 된 거예요. 의롭다 하심, 의에 이르게 되게 된 것이죠. 우리 십오 절, 십육 절 말씀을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십오 절과 십육 절입니다. 그러나 이 은사는 그 범죄와 같지 아니하니 곧 한 사람의 범죄로 인하여 많은 사람이 죽었은즉 더욱 하나님의 은혜와 또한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은 선물은 많은 사람에게 넘쳤느니라. 또 이 선물은 범죄한 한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과 같지 아니하니 심판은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정죄에 이르렀으나 은사는 많은 범죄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에 이름이니라. 아멘. 아담으로부터 시작된 범죄는 정죄에 이르고 죽음에 이르게 된 거죠. 근데 예수님으로부터 시작된 이 하나님의 은혜와 선물은 정죄가 아니라 의롭다 하심에 이르게 된 거죠. 의롭다 하심을 통해 영생에 이르게 된 거죠. 우리가 죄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우리는 영, 영원한 사망인 지옥에 가는 거예요. 천국 못 가는 이유는 딴 데 있는 게 아니에요. 못 배웠다고 못 가졌다고 가, 못 가, 거기에 천국 못 가는 게 아니라 죄 때문에 천국을 못 가는 거예요. 근데 이 의롭다 하심을 받으면 죄 문제는 해결된 겁니다. 예?
아멘.
죄 문제는 해결됐기 때문에 사망에 이르지 않은 거죠. 사망에 이르지 않은 거죠.
영생에 이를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그 의롭다 하심을 받는 게 뭡니까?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
예? 내가 이렇게 한 게 아니라 하나, 예수님으로부터 말미암은 하나님의 은혜와 선물이 의롭다 하심을 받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은혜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힘과 우리 노력으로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절대 착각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자격이 있기 때문에 천국 가는 게 아니에요. 예? 교회 오래 다녔다고 봉사 많이 했다, 그건 아니에요. 예? 그건 우리의 은혜의 응답이지. 예? 우리는 하나, 하나님의 의롭다 하심의 은혜와 선물로 천국에 가는 거죠.
아멘.
그래서 의롭다 하여 주신 그 은혜와 선물을 주신 하나님께 날마다 감사 찬양해야 되죠.
아멘.
시편 삼십이 편에 다윗이 이렇게 고백한 거예요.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다. 죄가 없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예? 어떤 사람은 죄가 좀 드러난 거고, 예? 어떤 사람은 죄가 조금 도토리 키재기에서 조금 큰 거지 다 죄가 있어요. 예? 어거스틴 말처럼 용서받은 죄인이 있고 용서받지 못한 죄인이 있어요. 아담으로부터 시작해서 모두가 다 죄인이에요. 하지만 그 죄를 용서받고 죄가 가려진 사람이 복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 정죄를 받지 않은 사람이 복이 있는 사람이에요. 의롭다 하심의 은혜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 찬양하는 우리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건 은혜예요. 이건 선물이에요. 근데 이 은혜와 이 선물은 누구로부터 말미암았습니까? 예수님으로부터. 예수님으로부터 시작이 되었어요. 왜? 예수님께서 우리 대신 십자가에서 죄값을 지시고 대신 죽으셨기 때문에. 그 공로로. 어. 그러니까 그냥 용서해 주신 게 아니에요. 공의로우신 하나님께서 눈 감아 주신 게 아니에요. 그냥 용서하신 게 아니라 정당한 대가를 지불했어요. 누가? 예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대신 십자가에서 멸시와 죽음을 당하심으로 용서가 된 거예요. 죄값을 대신 지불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이 은혜의 근원인 예수님을 떠나면은 의롭다 하심의 은혜를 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거는 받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사나 죽으나 예수님 안에 머물러야 돼.
아멘.
예? 넘어져도 주님 안에 머물러야 돼.
아멘.
넘어져도 주님 앞으로 넘어져야지 주님 밖으로 넘어지면 안 돼요. 교회, 아, 나 이렇게 죄가 많아서 교회 오기 힘든데, 그래도 교회 가셔야 돼. 왜? 예수님 앞에서 넘어져야 되기 때문에.
승리해도 기분 아무리 기분 좋아도 예수님 떠나면 안 돼. 예. 예수님 안에 있으면 승리가 복이 되고 내 인생의 기반이 되지만 승리했다고 기분 좋아서 예수님 떠나면 그건 아무 소용이 없는. 그래서 사, 사느냐 죽느냐 성공이냐 실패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가 지금 예수님 안에 있느냐. 예. 예수님 안에 있으면 의롭다 하심의 은혜를 받는 거예요. 예수님 떠나면 아무리 성공하고 아무리 살아있어도 이거는 은혜를 떠난 거예요. 늘 예수님 안에 머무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내가 이번 주는 더 죄졌어. 그래도 예수님 안에.
아멘.
이번 주에는 조금 그래도 잘 산 것 같아. 그래도 예수님 안에.
아멘.
항상 예수님 안에 머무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처럼 죄와 사망은 아담에게서 시작이 되었어요. 한 사람 아담의 범죄로 인하여 사망이 왕노릇하게 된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의롭다 하심의 이 은혜와 선물은 누구에게서? 예수님에게서 시작이 된 거예요. 예수님 안에서 의롭다 하심의 은혜를 받은 사람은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게 되는 거죠. 한 사람의 범죄로 인하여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르렀어요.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영생에 이르게 돼요. 한 사람의 불순종으로 인하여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분의, 한 사람의 순종으로 인하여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었다고 했습니다. 우리 십칠 절부터 십구 절까지 말씀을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십칠 절부터 십구 절까지입니다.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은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로다. 그런즉 한 범죄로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많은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아멘. 아담 한 사람의 불순종으로 인하여 많은 사람이 그 죄에 연염, 전염되어서 죄인이 되었어요. 근데 예수님 한 분의 순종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고 은혜가 임하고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고 생명에 이르게 된 거예요. 네, 이를 통해서 우리는 야, 한 사람이 중요하구나. 네? 한 사람이 죄와 사망에 이르든 반대로 의와 생명에 이르든 결국 한 사람에게서 시작이 된 것이죠. 그래서 한 사람의 가치는 어마어마하게 큰 거예요. 어마어마하게. 나 한 사람, 옆에 있는 한 사람, 이 가치가 어마어마하게 중요한 거예요. 함부로 살면 안 돼요.
그럼 우리는 어떤 한 사람이 돼야 될까요? 말도 하나 말하죠. 아담처럼 죄와 사망의 통로가 되는 한 사람이 되면 안 돼. 내가 무너지면, 내가 죄지면 옆에 사람도 죄짓게 되는 거예요. 민수기 십삼 장에 모세가 이제 가나안 정복을 앞두고 지파별로 한 명씩 열두 정탐꾼을 보내서 뽑아서 보냈어요. 근데 열두 명 중에서 열 명이 불신앙의 보고를 했어요. 불신앙의 보고예요. 근데 그 보고가 끝난 게 아니라 영향을 받아서 출애굽 일 세대 이백만 명의 사람이 그 영향을 받아서 어떻게 결론이 났냐면 가나안 정복 안, 안 하겠다. 하나님 말씀에 정면으로 불순종했어요. 결국 일 세대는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방황하고 훈련받다가 거기서 죽게 돼요. 그 수백만 명의 사람이 그 죽은 것은 출발은 어디냐? 열 명의 정탐꾼의 불신앙에서 시작이 된 거예요. 우리는 죄와 사망의 통로가 되면 안 돼요. 아담의 통로가 되, 아담처럼 그런 통로가 되면 안 돼요. 여호수아 칠 장에서도 이스라엘이 아이성 전투에서 실패합니다. 큰 성 여리고성 전투에서는 이겼어요. 근데 아이성 전투에서는 실패했어요. 그 이유는 한 사람 아간의 범죄 때문에, 그 탐욕, 어, 물질에 대한 탐욕으로 범죄 때문에 실패했어요. 우리는 죄와 실패와 사망의 통로가 되면 안 돼요. 우리는 예수님처럼 은혜의 통로가 되어야 돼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심으로 우리 대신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 순종으로 인하여 우리는 죄 용서함 받고 의롭다 하심의 은혜를 받게 된 거예요. 우리도 예수님처럼 순종함으로 은혜의 통로, 생명의 통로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순종할 때, 우리가 순종할 때 우리를 통해 구원받는 사람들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오늘부터 교육부가 어, 다시 예배를 재개했어요. 이월, 삼월부터 못했는데 다시 예배를 재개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근데 선생님들이 순종해가지고, 순종해가지고 시작을 했어요. 그 순종을 통하여 복음을 듣는 아이들이 생기고 구원에 이르는 아이들이 생기는 거예요. 우리의 순종을 통해서 구원에 이르는 사람들이 생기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순종함으로 생명의 통로가 되어야 됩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에 요셉이 보디발의 가정총무가 되어서 하나님께서 요셉을 위하여 그 집에 복을 주셨다고 했어요. 요셉처럼 가정과 일터에서 복의 통로로 쓰임 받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갈 때 가정이 복받고 우리가 갈 때 그 일터가 복받는 일들이 생겨야 되는 거예요. 예레미야 오 장 일 절에 하나님 말씀하세요. 너희는 예루살렘 거리로 빨리 달리며 그 넓은 거리에서 찾아보고 알라. 너희가 만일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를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내가 이 성읍을 용서하리라.
그 예루살렘 큰 성에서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의인 한 명만 있어도 그 성을 용서하시겠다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의로운 사람 한 사람이 중요합니다. 어, 다른 사람 하는 대로 다 가면 안 돼요. 우리는 하나님이 찾으시는 한 사람, 복의 통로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부흥도 예수님을 만난 한 사람, 기도하고 회개하는 믿음의 한 사람에게서 시작이 되는 거예요. 오늘 내가 성령의 불을 받으면 나로부터 부흥이 시작되는 거예요. 예수님처럼 요셉처럼 은혜와 구원과 부흥의 통로로 다 쓰임받는 한 사람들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처럼 죄와 사망은 한 사람 아담으로부터, 그리고 의와 생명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십 절부터를 보시면 율법이 들어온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다. 예, 요, 요 말씀은 율법은 우리도 죄를 깨닫게 해준다, 이런 의미로 우리가 의역을 해야 됩니다. 범죄를 더하게 했다, 죄를 깨닫게 하기 위함이다, 이런 의미고요. 그리고 율법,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다. 이 말씀은 죄를 깨닫고 회개하는 곳에 은혜가 더욱 넘친다, 이렇게 그런 의미로 받아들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십일 절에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한 것 같이 은혜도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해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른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십 절과 이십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습니다. 이십 절과 이십일 절입니다. 율법이 들어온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이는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한 것 같이 은혜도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함이라. 아멘. 율법을 통해서 죄를 깨닫고 그 죄를 회개할 때 은혜가 넘치는 거예요. 또 그 은혜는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은혜는 우리를 영생에 이르게 되는 거예요. 결국 죄를 회개하고 버릴 때에 은혜가 부어지고 은혜가 부어질 때 영생에 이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회개하는 일에 힘써야 됩니다. 왜 은혜가 없냐? 회개를 안 해서. 회개할수록 은혜는 넘치게 돼 있어요. 그리고 은혜가 넘치면 영생에 이르게 되는 거예요. 회개하는 우리 되기를 소망합니다. 회개해야 돼요. 회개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내 죄가 보이고 깨달아져야 되죠. 자기의 죄를 깨닫고 보이려면은 하나님의 율법과 말씀 앞에 늘 서야 됩니다. 하나님의 율법과 말씀의 거울 앞에 서면은 주님께서 은혜 주시면 어느 순간 죄가 깨달아지게 돼요. 예. 그러면 죄를 버리고 바뀌게 되고 은혜가 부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읽고 연구하고 묵상하는 시간이 너무 중요한 시간이에요. 말씀을 가까이 할 때 죄를 깨닫고 회개하게 되는 거예요. 은혜가 임하고 영생에 이르게 되는 거예요. 말씀을 늘 가까이 하는 우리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아니, 어떤 학생은 학교에서도 공부하는데 교회에 와서도 성경 공부해야 되네. 그건 전혀 생각이 잘못돼요. 복 있는 사람은 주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
아멘.
네, 모든 구원의 시작은 하나님의 말씀에서.
아멘.
말씀을 들을 때 죄인임을 깨닫고 회개하게 되고 은혜가 임하고 영생에 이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아담에 속하든지 아니면 예수님께 속하든지 둘 중에 하나예요. 아담을 따르든지 그냥 나 편하게 나 있는 그대로 살래. 아담을 따르든지 아니면 자기를 부인하며 예수님을 따르든지 둘 중에 하나예요. 지금까지 해오던 방식대로 세상 방식대로 살면 아담을 따르면 편할 수는 있어요. 당장은 편해요. 근데 그 결과는 죄와 사망에 이르게 되는 거예요. 반대로 말씀을 통해 자기 죄를 깨닫고 자기 부인하고 회개하면서 예수님을 따르면 의와 생명에 이르게 되는 거예요. 우리 날마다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 따름으로 의에 이르고 생명에 이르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